안녕하세요, 프랭크쌤입니다. 여러분, 장인어른 사위 영어로 어떻게 말할까요? 모르겠죠? 저와 함께 하시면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 제가 가족에 관련된 영어 단어를 준비했습니다. 저와 함께 하시죠. 일단은 가족은 이 네 개가 무조건 기본이에요. 이 네 개의 단어는 무조건 여러분 외워야 됩니다. 일단 처음에 보이는 게 mother, th 발음이 이렇게 입술 모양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읽으면 mother. 얘는 F 발음 살려서 father. 좋습니다. 다음은 형, 남자 형제는 brother. 요걸 요즘 사람들은 bro라고도 많이 해요. What's up, bro? 이렇게. 근데 원래는 brother. 그리고 여자에 관련된 형제, 자매 바로 sister. 요 네 개만 기억하시면 돼요. 이 네 개에서 여러분 이제는 우리 여러 가지 단어를 공부할 수 있어요. 자, 일단은 우리 아버지가 여기 있어요. 아버지. 그냥 아버지의 아버지. 아버지보다 더 높으신 양반입니다. 더 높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영어 단어를 이걸 써요. 바로 뭘 쓰냐면은 grand라는 이 단어를 쓰면은 높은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높은 엄마, grandmother 하면은 할머니가 됩니다. 여러분 혹시 그랜드 캐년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이 canyon이 협곡이란 뜻인데 Grand Canyon 하면은 정말 훌륭한 멋진 높은 협곡이란 뜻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grand 하면 높은, 좋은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grandmother 하면은 할머니가 돼요. 그럼 할아버지는 뭐랄까요? 할아버지는 grandfather. 이거를 D 발음을 조금만 약하게 하시죠. 할아버지는 영어로 grandfather 이렇게 갑니다. 일단은 여기까지만 하죠. 뭐 증조 할머니 할아버지 어렵습니다. 거기까지는 안 할게요. grandmother, grandfather 여기까지 됐어요. 자, 그 다음에 나오는 거 여러분 잘 보세요. 이 brother와 sister는 한국어랑 좀 달라요. 우리 흔히 형, 오빠, 언니 요런 것들을 brother, sister라고 하는데 우리나라 말은 식당 가서 언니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근데 영어에서는 sister와 brother는 피가 섞인 가족, 가족한테만 보통 쓴다는 거를 꼭 기억해야 돼요. 그래서 식당 가서 Hey sister 하면 좀 이상해요. 그리고 여러분 여행 갔을 때 친구 소개할 때 어, 제가 친한 언니예요 라고 할 때 She is my sister 라고 소개를 하면은 영어에서는 가족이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조심해야 돼요. 그럼 친한 언니는 뭐라고 할 거예요? 그냥 my friend. 다 friend입니다. 친구로 가세요. 여기까지 여러분 개념 잡았죠? 오빠, 내 친오빠는 영어로 brother. 친언니는 sister. 남동생은 brother. 이거 물론 뭐 younger brother, older brother 이렇게 나이를 구별해도 되지만 그냥 일단은 편하게 다 이렇게 가는 거예요. 여동생은 sister. 이렇게 갑니다. 여기까지 개념 잡았죠. 자, 이제 우리 결혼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죠. 우리 결혼하면은 저의 뭐가 생깁니까? 와이프가 생겨요. 와이프. 그러니까 와이프랑 나랑은 피가 섞였어요? 안, 안 섞였어요? 피가 단 한 방울도 섞이지 않았습니다. 그쵸? 우리 뭐 친척끼리 결혼하거나 그러진 않잖아요. 피가 안 섞였어. 그래서 여러분, 우리 부인의 엄마를 얘기할 때 한국말은 장모님이라 하죠. 부인의 엄마예요. 그럼 영어는 일단은 엄마니까 mother라고 합니다. mother, mother. 엄마니까. 근데 피가 안 섞였죠? 법률로 이루어진 엄마. 법률 안에 있다 해가지고 mother in law라고 하면은 장모님이 되는 거예요. 요거를 지울게요, 일단. 쉽죠? 중간에 요걸 넣어주겠습니다. 그럼 장인어른은 뭐랄까요? 장인어른. 그렇죠. father in law. 다 이렇게 가면 됩니다. 그러면 시어머니는? 우리가 그 무서워하는 C word. 시어머니는 mother in law. 똑같아요, 영어는. 시아버지는 좋습니다. father in law. 이렇게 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여기 우리 여동생의 남편이 있어요. 한국말로는 매부라고 해요. 저도 이거 사실 잘 안 씁니다. 우리나라 호칭이 어렵지만 여러분, 영어는 생각보다 쉬워요. 생각해 보시죠. 내 여동생의 남편이에요. 그럼 나랑 동급이에요. 동급. 동급이면은 다 남자면은 brother, 여자면은 sister입니다. 근데 피가 섞였어요? 안 섞였어요? 여동생의 남편. 나랑 피가 하나도 안 섞였어. 그럴 때는 뒤에다가 in-law만 붙여주면 돼요. 어렵지 않죠, 여러분? 그러면 우리 형의 부인이 있어. 형의 부인. 내 입장에서 보면은 형수님이라고 부릅니다. 근데 영어에서는 쉬워요. 여자니까 뭐예요? 동급이니까. 여자니까 sister. 피가 섞였다, 안 섞였다? 안 섞였다. 안 섞였잖아요. 그래서 sister in law라고 하면 돼요. 법률로 맺어진 sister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나라 말이 뭐 매부, 제부, 올케, 형수, 뭐 당숙어른 엄청 어려워요. 그렇죠? 근데 영어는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Mother, father, gentleman 이 아니라 mother, father, brother, sister. 여기서 높으신 분들은 grand를 붙여주고 나랑 피가 안 섞였으면은 in-law만 붙여주면 모든 게 됩니다. 이제 여러분, 장인어른, 장모님, 시어머니, 시아버지 쉽게 영어로 말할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자, 요거 말고 또 우리 사촌들끼리 쓰는 영어 단어들이 있어요. 그거 조금만 더 공부해 보도록 하죠. 다음은 사촌에 관련된 표현이에요. 사촌은 요 네 가지만 외우면 됩니다. 바로 uncle, aunt, aunt 대신에 aunt 라고도 얘기할 수 있어요. 이 uncle과 aunt, 여기는 남자, 여기는 여자입니다. 바로 나보다 한 단계 위에 있는 사람들 다 uncle or aunt로 쓸 수 있는 거죠. 자, 여러분 삼촌 있죠, 삼촌. 삼촌은 나보다 한 단계 위에 있어요. 근데 보세요. 외삼촌이든 친삼촌이든 나랑 피가 섞여 있어요? 안 섞여 있어요, 여러분? 섞여 있습니다. 엄마 피, 아빠 피 섞여 있죠? 그러니까 얘는 uncle in law, aunt in law 이런 거 잘 안 써요. 그냥 uncle, 남자는 다 uncle, 여자는 다 aunt 이렇게 쓰면 돼요.
여러분, 중요합니다. 요게 정말 중요한 거예요. uncle과 aunt. 그 다음에 나보다 한 단계 밑에 있는 사람들. 밑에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내 형의 아들. 한 단계 밑에 있죠. 내 형의 아들. 남자는 다 nephew라고 하고 여자는 niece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기 niece 칠을 해야 돼. niece 칠. 이 책상에다 niece 칠을 해야 돼요. 여자 조카가 niece 칠을 하죠. niece. 남자 조카는 nephew. 요거 두 개 여러분 헷갈리지 마세요. 정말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나오는 게 바로 뭐냐면은 바로 요거예요. 우리 아들과 딸. 바로 son과 daughter라고 합니다. 이 아들과 딸은 어렵지 않아요. 근데 여러분, 뭐가 중요하냐면은 이 아들은 나보다 한 단계 밑에 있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사위는 영어로 뭐랄까요? 사위. 사위는 내 아들입니다. 아들. 아들인데 피가 섞였다 안 섞였다? 안 섞였어. 그쵸? 사위. 안 섞였어. 그래서 여기다가 in law라고 하면은 사위가 되는 거예요. 그럼 며느리는 뭐랄까요? 며느리. 며느리도 나보다 한 단계 밑에 있습니다. 피가 섞였어요? 안 섞였어요? 안 섞였죠. 근데 딸이야. 그래서 daughter in law 이렇게 얘기하면 며느리가 됩니다. 어떻게 보면 여러분, 영어가 우리나라 말보다 훨씬 더 호칭이 더 간단합니다. 우리나라 말은 진짜 저도 모르는 호칭이 정말 많아요. 그래서 가끔씩 되게 먼 사촌을 만나면은 야, 이게 어떻게 불러야 될지 되게 난감할 때가 많아요. 근데 영어는 뭐 이렇게만 이 정도의 단어만 알고 있으면은 거의 호칭이 끝난다. 중요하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러한 사람들, 이러한 사람들 우리 그냥 사촌이라고 하죠. 그 단어는 cousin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cousin. 이걸 어떤 사람들은 cousin이라고도 발음을 해요. 근데 cousin이 더 흔해요. 한 번 더, cousin. 좋아요, 여러분. 어떤가요? 저와 함께 오늘 단어 공부해봤는데 생각보다 쉬워요. 뭐 사위, 삼촌, 딸, 며느리, 형부 이런 거 여러분 이제는 말할 수 있는 힘이 생겼습니다. 꼭 기억하시고 만약에 내가 이런 거 정말 영어도 너무 힘들다 그러면은 가장 좋은 방법은 그 사람의 이름을 불러도 영어는 괜찮습니다. 어떤가요? 저와 함께 오늘은 가족에 관련된 영어 단어를 공부해봤습니다. 재밌죠? 여러분, 저와 이렇게 재밌게 영어 공부는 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정말 재밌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재미있게 체계적으로 영어 공부를 하고 싶다. 저희 프랭크쌤 영어 여기를 눌러서 저와 함께 한번 해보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또 저는 다음 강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강사의 프랭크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